호기심을 자극하는 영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안대로 눈을 가린 남자가 드라이버로 난로 뒷면을 열더니 끊어진 전선을 찾아 정확하게 연결합니다. 보지 않고도 고장난 난로를 순식간에 고치는 놀라운 능력의 소유자.
대단하십니다.
이쯤 되면 직접 확인하지 않을 수 없겠죠? 제작진은 우선 제보자부터 만나보기로 했는데요.
저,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니, 저희 엠비엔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
아, 예, 예.
예, 저희가 좀 이거 이거 영상 여기서 찍은 거예요?
예. 아니, 우리 딸내미가 찍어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예, 예.
글쎄, 어디 가면 좀 만나 뵐 수 있을까요?
글쎄요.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되는데.
못 고치는 거 없어요. 집도 지려면 아마 질 거예요.
이분이 참 유명하다고 그래요.
쪽에 이 길 따라가면 저기 하고 간판 보이거든요.
뭐든 보지 않고도 고친다는 소문의 능력자를 만나기 위해 직접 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계세요? 계세요?
혹시 못 들은 걸까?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어째 갈수록 캄캄해지는 복도. 혹시 아무도 없는 건 아닐까 하던 그 순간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아, 깜짝이야.
어, 누구세요?
어둠 속에서 나타난 이가 있었으니 바로 영상 속의 그 남자입니다.
엠비엔 방송국에서 왔는데요.
아, 예.
어두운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예, 뭐 좀 이렇게, 어, 만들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불을 안 켜고 일을 하고 있었다는 남자. 안대도 모자라 이번에는 아예 캄캄한 어둠 속에서 톱질을 하고 있습니다. 한 줄기 빛도 없는 이곳에서 이게 웬일일까요?
어두운데 불 안 켜고 일하세요?
아, 저는 이게 편합니다.
그 옛날 한석봉은 불을 끄고 글씨를 썼다더니 불 끄고 톱질이라니요. 보지 않고도 척척 이 남자의 놀라운 능력을 공개합니다.
계세요? 아이고, 여기 선생님 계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고장이 났어요.
아, 그래요? 어, 예, 뭔가.
예, 죽기는 하고 선생님 보고 고쳐달라고요. 예.
뭘 그렇게 잘 고치시길래?
아고 뭐고 다 잘 고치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주위에서는 고장나면 선생님한테로 갖고 와요.
어...
그런데 고장난 난로를 들고 어디로 가나 했더니 캄캄한 방으로 들어서는 남자. 또 불을 안 켤 참인가 본데요. 그대로 자리 잡고 앉아서는 나사를 하나씩 풀기 시작하는데요. 어둠 속에서도 망설임이 없습니다. 난로 내부 이곳저곳을 살피더니 전선을 찾아 꼼꼼히 만집니다.
아, 이게 아사가 났네요.
어, 놀랍게도 손끝으로 고장의 원인을 찾아냈습니다. 곧바로 수리에 돌입. 전선 피복을 능숙하게 벗긴 다음 끊어진 전선을 연결하는데요. 오, 마치 다 보고 있는 듯 능수능란한 솜씨입니다. 순식간에 수리 완료. 그나저나 난로가 제대로 켜지긴 할까요? 어, 이거 하루 이틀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냥 뚝딱 고치시나 봐요.
뭐 맨날 하던 일이니 하던 짓이니까 뭐 그까짓 거 못하겠어요.
여기서 호기심 발동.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렇다면 삼십 년 경력의 베테랑 전파사 수리공은 어떨까?
불을 끄고 이게 고치는 게 가능할까요? 가능.
할 수 있을 거는 같은데 일단 해봐야 알죠.
제작진이 미리 준비해둔 전기 스탠드를 수리해보기로 했는데요. 과연 고칠 수 있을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불 꺼주세요.
어이구, 캄캄하니까 조금 난감하네요.
나사 구멍을 찾는 것부터 쉽지 않은 듯한데요. 어둠 속에서 고전 끝에 스탠드 분해는 성공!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전선을 만지는 손끝에서 당황스러움이 느껴지는 것도 같은데요.
뜯는 거 되게 뜯었는데 이게 안에 내용물을 볼 수가 없으니까 이게 그게 아주 난감하네요. 어느 게 나간지도 모르고 어느 쪽 선이 어느 선인지 모르니까 눈 이게 불 끈 상태는 도저히 안 되겠는데.
결국 백기를 들고만 베테랑 전파사 수리공.
이제 선생님이 그거 못했던 거 같이 이어서 할게요.
네.
꺼주세요.
이번엔 남자의 차례인데요. 시작과 동시에 드라이버를 한 번에 찾아 나사를 풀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속도부터 다른데요? 전선을 이리저리 만지는가 싶더니 단박에 끊어진 전선을 발견! 순조롭게 전선을 연결하기 시작합니다. 그야말로 일사천리. 처음부터 끝까지 막힘이 없습니다.
다 됐습니다.
과연 어둠 속에서 얼마나 잘 고쳤을까요? 불이 제대로 들어오는데요.
어이, 들어오네. 네, 한 육십 년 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렇게 하지. 도저히 할 수가 없는데.
삼십 년 경력 기술자도 놀란 이 남자의 정체는 대체 뭘까? 그런데 복도로 나온 이 남자의 모습이 어딘지 좀 불편해 보입니다. 심지어 발밑에 청소기에 걸려 비틀거리기까지.
오히려 어둠 속에서 더 자유자재로 보일 정도인데요.
아, 선생님, 어디 좀 불편하신 데 있으세요?
예. 어, 손끝으로 모두 다 만져보고 어, 이렇게 해야만은 알 수가 있습니다.
손으로 만져봐야 알 수 있다고요? 그때 남자가 뭔가를 꺼내듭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게 어, 시각장애인, 장애인 어, 카드입니다.
놀랍게도 일 급 시각장애인이라는 남자.
본 환자분 같은 경우는 시신경과 필름에 해당하는 망막의 기능이 거의 없는 상태다 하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변성이 그만큼 심하고 망막의 시신경 위축이 심하신 상태입니다.
빛을 전혀 지각할 수 없다는 남자. 하지만 그는 빛이 없어도 볼 수 있는 특별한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데요.
네, 음, 저는 서, 손끝이 어, 눈입니다.
손끝이 눈이라니 대체 어느 정도의 감각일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만지는 것만으로도 구분할 수 있을까? 먼저 소고기를 만져본 다음 돼지고기를 만져보는데요. 과연 감촉만으로 고기의 종류를 맞추는 게 가능할까요?
네, 이제 감이 왔습니다.
이거 너무 서두르는 거 아닌가요?
예, 말씀해 주세요.
근데 저쪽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 소고기 같고 왼쪽 게 어, 이게 돼지고기 같습니다.
어, 맞히셨어요.
네.
<laughs>
어, 요거는 저기 감이 이렇게 바로 오네요.
어,
이대로 끝낼 순 없겠죠? 촉감만으로는 거의 차이가 없다시피 한 부침가루와 밀가루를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밀가루를 손끝으로 느끼듯 천천히 만져보는 남자. 이번에는 부침가루를 꼬집듯 엄지와 검지로 만져봅니다. 그런데 이건 대체 무슨 웃음인가요?
이거는 아주 거의 같은 것 같은데.
난제를 만난 듯 다시 한번 신중히 만져보는데요. 몇 번이고 만지고 또 만지는 남자. 장고 끝에 약수 둔다는데 과연 밀가루와 부침가루를 구분할 수 있을까요?
어, 요게 어, 부침가루 저거고 어, 왼쪽 게 어, 밀가루예요.
예. 아, 맞히셨어요.
아, 그렇습니까?
어유, 이- 이거는 못 맞힐 줄 알았는데?
네.
세상에 대체 무슨 차이를 느낀 건가요?
밀가루가 가볍습니다. 어, 이렇게 좀 어, 접착력이랄까요? 어, 그것도 차이가 있고, 어, 이 부침가루는 약간 무게가 있습니다. 이렇게 집었을 때 어, 무게가 있고 어, 접착력은 덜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시네.
예, 고맙습니다.
이야.
다음 날.
원장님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어, 어떻게 오셨죠?
예, 예약해놨잖아요.
아, 어머니시구나.
예, 예.
예, 어, 들어오세요, 어머니.
몸이 안 좋아서.
예, 여기 들어가셔서, 네, 저기 침대에 잠깐 누워 계세요. 예, 예.
아니, 이분은 뭘 고치러 오셨길래 예약까지 하고 왔을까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흰 가운을 입고 등장한 남자. 이건 또 무슨 일일까요?
만들어야 돼요?
어, 저쪽 벽을 보시고요.
남자는 할머니의 어깨부터 등까지 안마하기 시작하는데요.
제가, 어, 안마사입니다. 이게, 어, 그러니까 그 우리 근육통이라든지 신경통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 안마로 풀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안마를 업으로 삼게 된 건 이십칠 년 전 시력을 잃고 난 뒤였다는데요. 어쩌다 시력을 잃게 된 것일까요?
그냥 원인 불명으로 하루아침에 안 보이게 된 겁니다. 진짜 처, 처음에는 설마 내 눈이 안 보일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스물다섯 살 군대를 막 제대한 남자에게 찾아온 벼락 같은 시련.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었다는 겁니다. 일시적인 증상이겠거니 했지만 평생 앞을 볼 수 없을 거라는 진단에 모든 걸 포기하려 한 적도 여러 번. 눈으로 찾아온 어둠이 삶을 삼켜버렸습니다.
왜 진짜 병신이 되려고 그러면은 다른 병신이 되지. 왜 눈이 안 보이는 병신이 돼갖고 이렇게 고생하고 어, 저거냐 하면서 참 바위를 손으로 때리면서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느낄 수는 있어도 볼 수는 없는 세상. 삼십 년 전 보았던 것들이 기억 속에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네.
예전에 눈 좀 생각나세요?
눈 봤을 때는 눈, 눈이 눈이 봤죠.
음.
진짜 내 모든 걸 주서 내 눈이 이렇게 다시만 볼 수 있다 그러면은 뭐 내 거 모두 다 줘도 아, 아깝지 않습니다. 아, 제가 이제 얼마나 저을지 몰라 살아생전에 한번 세상을 봤으면은 그게 꿈이겠죠.
피나는 노력 끝에 눈을 대신할 감각을 길렀지만 눈으로 보는 세상에 대한 그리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경아 씨,
아, 예, 누이.
집에 있었어?
아, 예.
아니, 수돗물 안 나오는데 혹시 어디 얼었가?
네. 어,
옥상에 좀 한번 올라가 보든가. 동파됐나?
어, 그래요?
어.
어, 한번 올라가 봐야죠.
갑작스러운 한파 때문일까 수돗물이 안 나온다며 세입자가 찾아왔는데요.
얼었나 좀 봅시다.
네.
남자가 수도관을 살펴볼 모양인데요. 밸브를 돌려도 나올 기미가 안 보입니다.
얼었는데요.
네. 이 밸브가 아예 움직이질 않네.
어, 안 돼.
손.
강대를 하면 풀어져요.
어, 어, 얼었어.
어, 얼었어.
이번 추위가 춥기는 엄청 추운가 봐, 이게. 이렇게 싸맸는데도 이게 얼 정도면은
우린 여기 아래층에 사무실 겸 쓰는데 물이 안 나와서 보니까 그래서 와본 거죠.
아, 근데 이거를 여기 사장님 고치세요?
못 고치는 거 없어요.
눈이 많이 맞아.
뭐든지 뭐든지 잘해요.
<laughs> 네.
아니야. 집도 지려면 아마 질 거예요.
네.
아,
어.
아무리 손끝이 예민해도 동파된 수도관을 고치는 게 가능할까? 남자가 스티로폼 박스를 찾아 수도관에 씌웁니다. 이번엔 사정없이 구멍을 뚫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더니 이것은 헤어드라이기 아닌가요? 드라이기를 스티로폼 구멍에 집어넣기 시작하는 남자. 대체 어찌할 작정일까요? 드라이기를 켜서 뜨거운 바람을 스티로폼 박스에 넣기 시작하는데요. 하하, 기상천외한 발상입니다.
외기는 여기다 뜨거운 물을 붓거나 이러면은 이, 여기 배관이 깨집니다.
역시 맨손의 마법사, 만능손 사나이만의 비법이었네요.
어디 볼까?
아, 어, 물 나온대요?
아, 이제 물 녹은 겁니다.
아,
예.
작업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새 밸브를 끼워서 수도관을 다시 연결해야 하는데요. 스패너로 꼼꼼하게 조인 다음 수전을 연결해서 마무리합니다.
예, 여기도 나오네.
제대로 고친 것 같은데요?
이거를 왜 하게 되신 거예요? 이렇게 고치는 거는?
그 세입자가 이렇게 뭐 고장이 나고 이러면 어, 자주 고쳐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그 고쳐달라는데 일일이 다 어, 기술자 불러서 어, 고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기술자들은 뭐 그냥 왔다만 저거 해도 몇만 원씩이니까 그냥 제가 손수 이렇게 하게 되는 겁니다.
그날 오후 하루 종일 뚝딱뚝딱 부지런히 움직이던 남자가 방으로 들어갑니다.
누군가 방에 있는 것 같은데요.
누구세요?
네, 저희 아, 안사람입니다.
아,
너 바닥에 차네. 자기야, 저기 연탄 갈아야 되지 않아?
네, 알았어.
아내의 부탁에 곧바로 일어나 연탄을 갈러 나왔는데요. 연탄 깨지지 않게 가는 게 쉽지 않은데 말이죠. 집게를 들더니 정확하게 연탄 구멍에 잘 맞춘 다음 한 번에 꺼내는 남자.
연탄 구멍 때문에 연탄 갈기 힘들지 않아요?
어, 항상 갈아왔어요. 이 누우면서 손끝이 이렇게 가요.
아,
왜 그럼 손끝에서 이 불 기운을 느끼기 위해서.
아,
그럼 분형이 안 맞으면 이걸 이렇게 돌려가면서 불 기운이 이렇게 맞게.
음,
그래서 이거 들어갈 때 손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
음.
연탄 가는데도 남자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올라오는 불기운을 손으로 느끼며 연탄 구멍을 맞춘다는 건데요.
그냥 노상 가던 거니까 뭐 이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음,
정말 안 되는 것도 없고 못하는 것도 없는 만능손이네요. 남자가 식사 준비로 분주합니다. 고치는 것만 잘하시나 했더니 닭 손질하는 솜씨도 보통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안 보이신데 칼질을 하세요?
음, 다 손끝을 하는 거예요. 감각으로 하고. 이게 제가 항상 뭐 저희들은 손끝이 제이의 눈이라고.
냉장고에서 뭘 꺼내나 했더니 고추장을 그것도 단번에 꺼내는 남자.
근데 이렇게 냉장고에서 뭐 이렇게 아시고선 꺼내시는 거예요? 손 닿는 대로 꺼내신 것 같아서.
맨 우칸에는 양념 같은 거 두는 거 그런 게 있고, 이제 중간에는 이제 반찬 이런 게 두고, 맨 밑에 칸에는 이제 김치통 큰 것들.
음,
그러니까 이제 어디 있는지 이제 대충 이렇게.
음.
오늘 메뉴는 남자가 제일 자신 있다는 닭볶음탕인데요.
저기 뭐
삼시세끼 요리하는 것부터 상 차리는 것까지 세심하게 아내를 챙긴다는 남자. 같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아내를 위해 남자는 만능손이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네, 저희 아이가 컴퓨터를 하다가 이게 스피커가 한쪽 소리가 소리가 안 난다는데 뭐 고쳐주실 수 있으세요?
네. 예. 네. 네. 아, 그래, 봅시다, 한번.
네, 한번. 네.
동네 만능손으로 소문이 자자한 탓에 수시로 이웃들이 고장난 물건을 들고 찾아온다는데요.
잘 되다가 안 되네요.
아, 그래요?
예.
이렇게 뭐 어디 접촉 불량이나 뭐 떨어졌거나 선이 뭐 불량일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일단 스피커 소리부터 확인해 봅니다.
저 스피커가 이쪽은 나오는데 이쪽은 안 나와요.
네. 네, 한쪽이 안 나와요.
예, 안 나와요.
예, 예. 왜 그런 거예요?
이게 아마 선이 떨어질 거나 있는데?
아, 선이 떨어졌다고요?
예.
아, 애가 너무 컴퓨터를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아, 아, 그런가 보다도 선이 이렇게 꼬이잖아, 이게 봐.
예. 네.
이게 꼬였으면 선이 이게 끊어지고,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응, 고칠 수 있으세요?
예?
네.
한번 고쳐봐야죠, 뭐.
네.
과연 남자의 진단이 틀리지 않았을까요?
아이고. 이거 뭐 완전히 다 끊어졌네, 이게. 아예 그냥 끊어져 버렸네, 이게. 응?
그런데 이번엔 색이 다른 두 전선이 모두 끊어진 상황. 전선은 같은 색끼리 연결해야 하는데요. 잠시 고민하는 듯 하더니 우선 전선끼리 맞대봅니다. 그리곤 가만히 스피커에 귀를 기울이는데요.
예, 이게 맞네요.
놀랍게도 소리를 듣고 연결 상태를 알아내는 남자.
안 맞을 경우에는 그 모노가 나온다 그럴까요? 어, 그런 역할이 들립니다, 이게. 어, 좀 이걸 저거 좀 해볼까? 어, 이제 선이 이렇게 어, 맞으니까 소리가 나오네요. 벌써 이게 딱 이 선을 딱 댔을 때 손이 퍼지는지 안 퍼지는지.
어, 저는 아무리 들러봐도 잘 모르겠는데요?
근데 이걸 왜 몰라요? <laughs> 난 당연하는데? 아?
전선을 잘 연결한 스피커를 다시 조립. 이쯤 되면 맥가이버가 따로 없습니다.
어, 예, 진짜 아까는 안 들렸는데. 어, 진짜 잘 나와요. 어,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어, 어.
예.
피디님도 한번 들어보세요. 아까는 안 나왔는데, 어, 잘 나오네요. 네. 어, 고맙습니다.
예, 잘 쓰세요.
어, 근데 진짜로 보이시는 분 같아요. 제가 이렇게 옆에서 뵈도, 어, 그게 안 보이시는 분 같지가 않으세요. 아, 원, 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아, 잘 쓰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다음 날 무슨 일일까 남자가 혼자 집을 나섰습니다. 사실 남자에게 외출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한참을 걸어서 어디에 온 걸까 했더니 나무를 파는 목재상이었는데요.
왜 이렇게 또 먼 길을 오신 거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어, 저희 결혼 기념일입니다. 그래서 저기 집사람한테 하나 만들어줄까 하고 사러 왔습니다. 참 나무 좀 볼 수 있어요? 저, 저 제대로 가져가 또 가고 바꿔주셨고.
다가올 결혼 기념일을 위해 아내에게 무언가를 만들어주겠다는 남자.
어, 요 정도 되는 건 이게, 이게, 이게 그때 팔 전이라고 하나 몇 전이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뭘 만들려는지 신중히 나무를 고릅니다.
요 정도 되는 거.
두 개를 드려요?
네.
네, 이거 두 개 하고.
네.
아, 원래 자주 오세요?
예, 한 서너 번씩, 한, 한, 한 달에 한 두 번씩.
네.
이거 사다가 만드신다고 하는데.
그건 우리가 안 봐서 모르죠.
그날 오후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곧바로 작업에 돌입한 남자. 대체 무슨 선물일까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음, 가로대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다리가 더 잘라야 되겠는데.
나무를 자르기 위해 무언가를 찾으러 온 남자. 그런데 공구를 만지는 남자의 손이 어째 불안해 보입니다.
어? 톱이 없네. 어? 아, 내가 여기다 놨는데 없네. 뭐야, 저. 저 피디님! 피디님! 네! 아니, 어제 저 쓰던 목재용 저기 톱 뭐 있죠?
아래쪽에 놔뒀는데?
아.
네.
아, 여기다 놔두면 이 찾지 없, 없죠. 여기 걸어놔야지. 우리는 이거를 막 이렇게 놔두면은 있던 자리에 놨으면 찾습니다. 못 찾아요.
아, 그게 원래 어디 있던...
어, 이, 저, 톱은 여기. 어, 이렇게, 저 톱이 있는데, 여기에 걸렸던 겁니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여기 걸렸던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여기 더듬으니까 없으니까 못 찾는 거죠. 여기 있는지 모르고.
아, 아, 괜히, 괜히 죄송스럽네.
이게. <laughs> 아, 괜찮습니다.
도와드린다고 한 건데.
아, 괜찮습니다.
공구 하나도 종류와 크기별로 정리해둔다는 남자. 그래야 언제든 손만 뻗으면 바로 찾을 수 있기 때문이라네요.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 만드시려고 하는 게 머릿속에 다 구상을 이미 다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어, 이제 설계, 시키면 설계 도면이라고 하죠. 설계 도면이 제 머릿속에 다 있는 겁니다.
뭔가를 고치거나 만드는 게 일상이 돼버렸다는 남자.
이게.
어머님은 뭐라고 안 해요?
어휴, 집사람 뭐라고 그러죠? 어, 집사람이 맨날 시끄럽게 뚝딱댄다고. 그러니까 집사람이 저희, 저 별명을 신랑이 아니라 뚝딱이라고 지어놨습니다. 여기. 하도 뚝딱대니까.
뚝딱이라.
그렇게 뚝딱뚝딱 뼈대를 잡기 시작하더니 밤이고 낮이고 계속되는 남자의 작업. 대체 무슨 선물을 만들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얼핏 봐서는 평상 같기도 하고요.
이 안에 아, 열선이 깔려 있습니다. 이 판 안에.
음.
어, 그래서 열선이 이 양철판을 대표줘갖고 이걸 이제 어, 난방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온돌 침대네요.
네, 그렇죠.
선물은 다름 아닌 온열 침대. 장판까지 마무리로 꼼꼼하게 깐 다음 온도 조절기까지 연결하는데요.
이제 완성 다 됐습니다. 침대는. 이제 온열 침대는 어, 요걸로 다 된 겁니다.
아내의 따뜻한 겨울을 위해 남자가 준비한 결혼기념일 선물이 완성됐습니다.
그 아내분이 많이 좋아하시겠죠?
어, 이걸 보고서 참 아내가 참 좋아할 텐데 글쎄요. 어? 좋아할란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
응, 그냥 앉아있는데?
어, 저기 내가 당신을 위해서 어, 선물을 하나 이렇게 음, 준비했거든?
응, 응, 응.
그래서 이거 참 가보자. 기다려.
알겠어.
이거 이거 잡아. 어, 당신을 위해서 내가 만든 아, 선물이야.
응. 선물이야?
아,
근데 이게 뭐 어, 침대 같은데?
음, 침대야. 이게 어, 온열 아, 침대.
음, 음. 아주 탄탄하고 좋네.
음,
응, 수고했어요. 진짜 잘 만들었어요.
그렇게 열심히 만드시고선 뭘 그리 쑥스러워하실까?
아버님, 만들어주시고서 왜 이렇게 수줍어하세요?
네.
<laughs> 예?
어, 거칠거칠하고
웃는 얼굴을 볼 수는 없지만 부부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서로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것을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만졌을 때
며칠 후 오랜만에 부부가 함께 길을 나섰습니다. 택시까지 타고 먼 길을 가는 듯한데요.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부부가 찾은 곳은 마을의 한 경로당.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곳을 찾는다고 하는데요.
어머니 어디 가셔?
바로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 안마를 해드리는 재능기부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갖고 얼른 좋아졌으면 좋겠네.
내일 육갑에 병이 다 갈 것 같아.
<laughs> 그럼 좋지요.
그런데 또 무슨 일일까? 남자가 공구까지 챙겨왔습니다. 대체 뭘 만들려는 걸까요?
이제 연세가 있다 보니까 바늘이 끼는 게 좀 어렵죠?
예, 어려워.
아, 제가 그 바늘이 끼는 거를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예.
갑자기 볼펜대를 톱으로 갈기 시작하더니 실을 돌돌 말아 순식간에 뚝딱! 금세 실 꿰는 도구를 만들었는데요.
바늘 구멍에 도구를 집어넣은 다음 이렇게 실을 꿰서 쭉 당겨서 빼면 됩니다. 할머니들께 나눠줄 선물을 미리 만들어 온 남자. 할머니들 반응이 아주 좋은데요.
어, 시각장애인도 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리고 어, 또 많은 봉사들도 저 재능을 도움을 받, 줘야죠.
빛이 없는 세상에서 스스로 빛을 만들며 살아가고 있는 남자. 더욱 환하게 빛날 남자의 내일을 함께 응원합니다.